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바로잡는 모스틱 전신교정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자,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이 천장 쪽을 향하게 해서 손을 내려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 명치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듯이 올렸다가 다시 편안하게 내려놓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시 내 명치가 위쪽으로 쭉 끌어올라간다는 느낌. 다시 편안하게 내려놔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요. 누가 천장에서 내 명치를 쭉 끌고 올라가는 느낌이어야 돼요. 다시 편안하게 내려놓고. 자, 명치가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어깨가 쫙 펴지면서 날개뼈가 조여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다시 편안하게 내려놓는 거예요. 자, 명치 올리면서 호흡을 마시고요. 돌아오면서 호흡을 후. 명치 올리면서 호흡 마시고 내리면서 호흡 후. 자, 이 동작은 round shoulder랑 거북목을 교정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round shoulder나 거북목은 내 등이 굽어서 생기거든요. 근데 그 굽은 등을 펴주는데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후. 자, 한 번 더 쭉 끌어올렸다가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양쪽 손을 가슴 위에다가 위치시키고요. 양쪽 팔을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 벌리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양쪽 팔을 벌려서 내 전완 부위가 바닥에 닿게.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자, 팔을 벌려서 내 전완 부위가 바닥에 닿게. 이때 내 어깨랑 전완 부위가 모두 닿을 수 있게 쫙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모아주시고. 자, 한 번 더 팔을 쫙 벌려서 내 어깨, 팔, 전완 부위가 모두 바닥에 닿게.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동작을 추가합니다. 자, 팔을 벌리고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팔을 위쪽으로 쭉 올렸다가 다시 내려주시고 팔을 모아주는 거예요. 다시 팔 벌렸죠? 그럼 내 전완, 팔, 어깨가 바닥에 붙었어요. 이 붙은 걸 유지하면서 그대로 팔을 쭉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팔 모아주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팔을 벌렸죠? 팔을 올리다 보면 점점 내 어깨나 전완이 뜨려고 할 거예요. 그럼 뜨기 전까지만 팔을 올리는 거예요. 뜨는데 억지로 올리지 않고 거기까지만 올리고 다시 내렸다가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능한 가동 범위 안에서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대로 쭉 팔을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돌아오는 거죠. 자, 이 동작은 어깨가 굽어있는 round shoulder나 거북목을 교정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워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죠. 그래서 평소에 어깨가 굽고 또 거북목 때문에 고생 중이라면 이 동작을 꼭 해보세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발 벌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모아줍니다. 자, 이제 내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왼쪽 다리를 들어주시고요. 왼쪽 허벅지 뒤쪽에 깍지를 껴서 이렇게 밀착시켜주세요. 그리고 발목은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부드럽게 무릎을 쫙 폈다가 다시 부드럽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내가 펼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예요. 억지로 펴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내가 편안하게 느낄 정도만 펴주시면 돼요. 오늘 안 돼도 괜찮아요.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엔 펴지게 됩니다. 부드럽게 폈다가 접어주고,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오른쪽 다리 들어서 허벅지 뒤쪽에 깍지를 밀착, 발목을 당겨주시고요. 내가 펼 수 있는 만큼만 무릎을 쭉 폈다가 다시 접어주고, 무릎 펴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이 동작은 허벅지 뒤쪽 근육인 햄스트링을 부드럽게 풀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해지면 내 고관절뿐만 아니라 허리까지 통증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으로 풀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자, 했으면 다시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자, 시작 자세는 똑같아요. 근데 발목 움직임을 추가할 거예요. 자, 깍지를 밀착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폈죠? 이 상태에서 발목을 밀었다가 다시 발목 당기고 무릎 접어주는 거예요. 자, 다시 무릎 펴고 발목 밀고 발목 당기고 무릎 접어주고. 동작이 총 네 단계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무릎이 다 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반대쪽 허벅지 뒤쪽에 깍지 밀착. 그대로 무릎 펴고 발목 밀고 발목 당기고 접어주고 다시 펴고 밀고 당기고 접어주고. 자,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돌아오면 다리 내려줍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다리를 들어주시고요. 무릎 앞쪽에 깍지 껴서 다리를 딱 고정시켜줍니다. 자, 그대로 왼쪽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주시고요. 왼쪽 다리만 움직일 거예요. 자, 왼쪽 다리를 부드럽게 내렸다가 쓱 올리고, 다시 부드럽게 내렸다가 쓱 올리고. 자, 호흡 마시면서 내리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후. 내려갈 땐 천천히, 올릴 땐 쓱 올리는 느낌. 천천히 내리고 쓱. 자, 다리 접어서 내리면 반대쪽 똑같이 갈게요. 이번에 왼쪽 다리 들어서 왼쪽 다리 고정, 오른쪽 다리 천장을 향해서 뻗어줍니다. 그대로 다리 부드럽게 내렸다가 쓱 올리고, 부드럽게 내렸다가 쓱 올리고. 자, 이 동작은 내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고관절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고관절과 강한 고관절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여섯 번 했으면 다리 접어서 내려줍니다. 자, 이번엔 코어 운동으로 이어서 가볼게요. 그대로 양쪽 다리를 들어서 테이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 손도 뻗어서 천장을 향해서 뻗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은 접고 엄지손가락만 이렇게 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만 움직여 볼게요. 그대로 왼쪽 다리 내려서 왼쪽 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반대 오른쪽 뒤꿈치 바닥에 대고 돌아오는 거죠. 이 동작 반복합니다. 왼쪽 뒤꿈치 대고 돌아오고, 오른쪽 뒤꿈치 대고 돌아오고. 자, 다리 내릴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그리고 이때 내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허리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너무 강하게 말고 지그시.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팔도 같이 움직일 거예요. 자, 왼쪽 다리가 내려갈 땐 오른팔도 같이 내려갑니다. 돌아와요. 그럼 이제 오른 다리 갈 때 왼팔. 서로 반대쪽 팔다리가 움직이는 거죠. 자, 왼다리, 오른팔. 자, 마찬가지로 호흡은 갈 때 후 돌아가면서 마시고, 가면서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자, 이번엔 팔을 움직이니까 내 허리가 바닥에서 더 많이 뜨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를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이 동작은 굉장히 좋은 코어 운동이에요. 코어 근육을 강하게 만들어줘서 평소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후. 자, 했으면 그대로 팔 내리고 다리도 하나씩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 주시고요. 그대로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줄게요. 자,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었으면요, 양쪽 팔꿈치가 내 무릎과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내 왼쪽 손바닥을 뒤통수에 댑니다. 그대로 왼쪽 팔꿈치를 천장을 향해서 쭉 올리면서 내 등을 회전시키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등 회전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이 동작 해보시면 알겠지만 내 어깨가 쫙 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깨가 굽어있는 round shoulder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round shoulder를 교정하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다시 후 마시고 후. 자, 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이번에 오른쪽 손바닥을 대고 그대로 팔꿈치 위로 올리면서 부드럽게 회전, 돌아오고, 다시 회전, 돌아오고, 그대로 등을 뒤쪽으로 회전한다는 느낌이에요. 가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세 번만 더 할게요. 후.
후. 마지막 후. 돌아오면 팔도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이제 네발 자세를 만들어 줄게요. 네발 자세는 어깨 아래에 손이 위치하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위치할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내 척추를 움직일 겁니다. 그대로 배꼽을 보면서 척추 전체를 동그랗게 말았다가 다시 천장을 보면서 척추 전체를 쫙 펴주는 거예요. 배꼽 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천장 보면서 척추를 쫙 펴줍니다. 자, 배꼽 보면서 호흡을 후 내쉬고요. 천장 보면서 호흡을 마셔요. 다시 배꼽 보면서 후 내쉬고 천장 보면서 마시고. 자, 이 동작은 내 척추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척추 사이에는 디스크가 있거든요. 근데 그 디스크에 영양분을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움직임을 통해서 디스크에 압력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척추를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내 디스크에는 영양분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척추 전체를 움직이는 동작을 통해서 내 척추 사이사이에 있는 디스크에 영양분을 공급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은 꼭 필요한 동작이에요. 자, 호흡 마시고 후. 자, 이제 중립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이렇게 세워서 발 앞꿈치가 땅에 닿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손을 한 뼘 앞에다가 이렇게 멀리 짚을게요. 자, 그럼 이런 자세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요가의 down dog 자세를 만들었다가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엉덩이 올리면서 요가의 down dog 자세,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 자세 만들면서 호흡을 후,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때 중요한 건 엉덩이 올렸을 때 내 양쪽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야 돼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지 않으면 어깨가 구겨지는 느낌이 듭니다. 어깨 구겨지지 않고 쫙 펴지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세요. 그래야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후.
마시고. 자, 한 번만 더. 후. 마시고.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을 꿇고 할 거기 때문에 바닥에 베개나 이런 쿠션을 대주시면 좋습니다. 자, 무릎 꿇은 자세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옆쪽으로 구십 도로 세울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구부리기부터 해볼까요? 이 무릎 방향으로 그대로 무릎을 쭉 구부렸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무릎을 쭉 구부리면 내 고관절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죠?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을 구부릴 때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뜨면 안 돼요. 뒤꿈치는 붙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이 그대로 반듯하게 앞쪽으로 일자로 갈 수 있게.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무릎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손바닥을 포개줍니다. 그리고 이 앞쪽 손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대로 앞쪽 손을 회전시키면서 가슴을 쫙 폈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앞쪽 손 회전하면서 가슴을 쫙 폈다가 돌아오는 거죠. 자, 회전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이 동작은 전신 운동입니다. 전신의 관절을 모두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 없을 땐 이거 한 동작만 해줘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자, 여섯 번 했으면 반대쪽도 같이 반대쪽 다리 구십 도로 세워주시고요. 자, 무릎 구부리기부터 네 번 해볼게요. 그대로 무릎을 반듯하게 앞으로 다시 돌아오고, 반듯하게 앞으로 갔을 때 내 골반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 여기서 중요한 건 갈 때 뒤꿈치가 이렇게 뜨면 안 된다고 했어요. 뒤꿈치 붙어 있고 무릎은 반듯하게 앞쪽으로 갈 수 있게. 이 동작이 되면 무릎 방향으로 손 포개주시고 그대로 앞쪽 손 크게 회전하면서 스트레칭 돌아오고 그대로 돌아오고. 자, 스트레칭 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 동작은 이 한 동작에 전체 관절을 다 쓰기 때문에 시간 없으시면 이거 한 동작은 꼭 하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